가장 먼저 들었던 생각은 쉽지 않다 였어요.
그 누가 이 편지를 읽는다고 하더라도 내 마음이 전달될 수 있게 써야 된다고 생각하니까
막 하고 싶은 말은 막 이만큼 있는데
어떻게 써야 하나 막막하다가
혼자가 아님을 좀 느꼈으면 좋겠다라는.
더 나은 세상으로 나아가기 위해서
우리에게 당신이 필요하다라고 얘기하는 것이 방법일 수 있겠다.
제 앞에 계시다면 손을 잡아드리고 싶다.
괴로운 시간을 당신은 어떻게 보내오셨나요?
이 글을 읽고 있거나 듣고 있을 당신에게도
비슷한 고민이나 어려움을 갖고 있다면
이 이야기가 작은 위로가 되면 좋겠습니다.
있지, 혼자인 것 같아도 실은 혼자가 아닐지도 몰라.
너의 자리가 흔들려도 마음 한곳에는 늘 평안한 한 점이 살아있기를 바라.
쉴 만큼 쉬고 언제든 나와요. 기다리고 있을게요.